Ciao a tutti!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탈리아 로마에서 인사드리는 주스트릿입니다. 저는 올해 1월부터 약 8개월간 이탈리아 로마에서 교환학생 생활 중이에요. 이곳에서 얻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탈리아에 올 계획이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이번 영상은 이탈리아에 오기 전에 한국에서 미리 깔아놓으면 좋을 것 같은 어플 추천 영상 1탄을 준비해봤어요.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어플은 바로 교통 어플 무빗이에요. 여러분들 아마 해외 가기 전에 구글 지도 다들 다운받아 가실 텐데요. 이탈리아에서는 현지인들이 무빗을 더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구글 지도보다 좀 더 버스랑 지하철 도착 시간을 더 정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이에요. 여기서는 구글 지도가 그렇게 정확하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런 적이 있었어요. 한 번은 집으로 가는 버스를 기다린 적이 있었는데 구글 지도에서는 분명 5분 후에 온다고 했었는데 10분이 지나도 30분이 지나도 1시간이 지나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애를 먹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빗은 실시간 교통 정보를 파악해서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한 편이에요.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어플은 바로 구글 렌즈입니다. 저는 로마에 처음 왔을 때 이탈리아어가 아직 미숙해서 이탈리아어만 적혀있는 메뉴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설명서라든지 이런 걸 읽으면은 이해를 잘 못해서 너무 당황스러웠었어요. 아마 이런 경험들 다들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구글 렌즈가 있다면 문제 없습니다. 그냥 사진 찍듯이 딱 눌러만 주면은 바로 원하는 언어로 번역이 되거든요.
자, 구글렌즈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구글 렌즈에 들어가시면요. 제일 왼쪽에 번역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해도 번역이 되고 있는데요. 사진을 딱 찍어주면은 좀 더 정확하게 번역이 되고 있어요. 저는 한국어로 하기보다는 영어로 설정을 해놓거든요. 이렇게 되면 조금 더 매끄럽게 번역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릴 어플은 바로 모인 해외송금 어플이에요. 제가 모인 글로벌 프렌즈 7기로 활동하기도 훨씬 전부터 애용하고 있던 송금 어플인데요. 다른 송금 회사들보다 추천드리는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 학생들한테 수수료 할인이나 면제 혜택을 제공하고 있어요.
다들 수수료가 조그만한 소액을 보내도 5,000원, 5,000원 이상 이렇게 나오니까 되게 부담스러우셨죠. 하지만 모인 해외송금 어플은 학생 인증만 완료하면 수수료 할인이나 면제 혜택을 모두에게 제공하고 있어요. 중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1.5%였던 수수료를 1.3%로 할인해주고 있고요. 그 외의 국가들은 기존에 5,000원이었던 수수료를 0원으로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10분마다 변동되는 환율이 적용 가능한 점이에요. 모인 해외송금 어플은 10분마다 환율이 변동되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때를 노려서 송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송금 신청을 한 뒤에 1시간 이내에만 입금을 완료하면 되기 때문에 만약에 그 1시간 사이에 환율이 떨어졌다 하면은 다시 송금 신청해서 저렴한 때를 노려서 송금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빠른 송금이 가능한 점이에요. 국가마다 또는 보낸 시간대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송금 신청을 하면 보통 그 다음날 도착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송금 신청부터 완료까지의 전 과정을 하나하나 다 알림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도착할지 전전긍긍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네 번째는 바로 한국 시간 기준으로 오전 9시부터 밤 12시까지 상담이 가능한 점이에요. 해외에 나와 있으면 아무래도 시차가 있기 때문에 상담이 필요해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모인 해외 송금 어플 같은 경우에는 유럽 시간 서머타임 기준으로 새벽 2시부터 저녁 7시까지 상담이 가능하니까 늦게까지 깨있지 않아도 되고 일찍 깨어나지 않아도 되고 해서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모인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플을 다운받으시고 이름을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번호 인증을 해야 되는데요. 해외에 계신 분들은 한국 번호가 없어서 되게 애먹으신 적 많을 거예요. 그런데 모인 해외 송금 어플은 해외 번호도 입력이 가능합니다. 문자로 번호 인증까지 완료하셨으면 이제 계좌 인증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원하시는 통화를 선택해 주시고요. 송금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먼저 본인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신분증을 입력해 주시고 자주 이용하시는 계좌를 입력해 주세요. 그 다음에 보내는 분의 개인정보를 작성해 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네 번째로 추천드릴 어플은 바로 구글 지도와 구글 번역기 오프라인 버전이에요. 해외에 나와 있으면 구글 지도랑 구글 번역기는 정말 필수템이죠. 하지만 만약에 데이터를 다 썼다던가 또는 신호가 안 터져서 어플을 열지 못한다던가 하는 상황이 있으면 정말 당황스러울 거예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구글 번역기랑 구글 지도 오프라인 버전을 다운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자, 이렇게 여기 구글맵에 들어가 보시면요. 자, 여기 로마가 있네요. 한번 제가 여기 로마 전체의 지도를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제일 끝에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누르시면 영역을 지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줌인 할 수도 있고 영역을 넓힐 수도 있고. 자, 저는 요만큼을 한번 저장해 볼게요. 다운로드. 자, 이렇게 누르시고 기다리면은 오프라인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지도를 다운받을 수 있어요. 먼저 구글 번역기를 다운받아 주시고요. 들어가 보시면은 자, 여기 위에 언어를 설정할 수 있는 칸들이 있어요. 저는 이탈리아어에서 한국어 번역을 오프라인으로 저장해 볼게요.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오프라인 번역 파일을 다운로드하여 오프라인 상태에서도 번역을 이용하세요 라는 칸이 있어요. 자, 저는 여기 버튼, 한국어 버튼을 눌러볼게요. 오프라인 번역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오프라인 상태일 때에도 이 언어를 번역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용량이 표시되어 있고요. 다운을 받아볼게요. 다운이 완료되면은 오프라인 상태에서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어플은 바로 마이치체로입니다. 이 어플은 주차권이나 교통권을 핸드폰으로 구매할 수 있는 어플이에요. 이탈리아는 한국과는 달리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할 때 종이 티켓을 구매하거나 또는 한 달권, 1년권의 정기권을 구매해야 되는데요. 가끔 가다가 지하철역에 티켓을 구매하는 기계가 없는 경우도 발생하고요. 또는 급하게 버스를 타야 되는데 티켓을 놓고 왔다, 이런 경우도 자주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어플을 다운받아 놓고 이 어플 내에서 티켓을 구매하시면 훨씬 편하실 거예요.
자, 여기서 마이치체로라는 어플에 들어가 보시면요. 첫 번째로는 주차권을 구매하실 수 있는 파크라는 칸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대중교통권을 구매하실 수 있는 트래블 칸이 있어요. 전 이걸 눌러볼게요. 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티켓 오피스라는 칸이 있어요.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들어가시면은 로마뿐 아니라 다른 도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교통권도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에이텍 로마를 눌러볼게요.
첫 번째로는 100분간 사용할 수 있는 1회 이용권, 그 다음에 24시간 이용권, 쭉쭉쭉 해서 한 달 이용권까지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저는 맨 위에 걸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에서 수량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제일 아래 버튼을 누르시면 자, 여기서 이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저는 미리 카드를 등록해놔서 바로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회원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카드를 따로 입력하셔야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탈리아에서 유용하게 쓰일 어플 총 5가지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어요. 나중에 또 어플 추천 영상 2탄으로 찾아올 거니까 궁금한 점이 있거나 또는 추천받고 싶은 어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Ciao, arrivederci ragazzi.